미국 상장사가 톤코인 약 일조 원 사들였다. 팔월 이십삼일 미국 상장사인 버브 테크놀로지가 약 칠억 천삼백만 달러 약 일조 원 어치의 톤코인을 사들였다고 발표했습니다. 버브는 약 일억 이천팔백만 개의 톤코인을 사들여 전체 톤코인의 팔 점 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되었고, 버브는 원래 쇼핑 플랫폼과 마케팅 서비스 회사였으나 회사 이름도 톤 스트래터지 컴퍼니로 바꾸겠다고 밝혔습니다. 텔레그램은 전세계 십억 명이 사용하는 앱으로 미국에서만 팔천칠백만 명이 쓰고 있는 대형 에스엔에스입니다. 텔레그램의 코인인 톤코인을 통해 시장을 확대하려는 전략이며 staking을 통해 추가로 돈을 벌 계획입니다. 이번 결정은 마이크로 스트래터지라는 회사가 비트코인에 큰 돈을 투자해 성공한 사례와 비슷해요. 차이가 있다면 좀 더 실용적인 코인으로 접근하였다는 점입니다. 버브의 이번 결정은 톤코인과 텔레그램의 미래를 믿는 큰 베팅으로 볼 수 있어요. 앞으로 버브와 톤코인의 미래 어떻게 될까요? 앞으로도 이런 소식 빠르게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!